오늘 새벽에 주시는 좋은 말씀, 아름다운 간증들이 가득하세요. 우리 옆에 사람 마주보시고 힘차게 박수 치시고 웃으시면서 아름다운 간증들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름다운 간증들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 용어가 가득하세요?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조금씩 좀 이렇게 더 익숙하게 하면 좋을 것 같으네. 이게 제가 기도하다가 여러분에게 한번 제안을 해볼 텐데, 음, 대선이 다음 달 유월 삼일이잖아요. 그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기도하는 일 아닙니까? 예, 그래서 그냥 교회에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자기가 임시로 작정 새벽 기도라도 내가 한 달 동안 대선을 위해서 기도하리라. 그래서 꼭 새벽마다 기도하시고, 만약에 새벽에 나오기 힘들면 그냥 교회 지나가는 걸음에라도 오셔서 꼭 기도하셔서, 이번 대선이 왜 중요하냐? 뭐 우리나라가 잘 왔지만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인 거는 다 느껴지죠. 그죠? 처음 있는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요. 예? 대통령이 아니고 무슨 대행도 아니고 대대대행인가 뭐 하여튼 뭐 이런 예가 내가 볼 때 전 세계적으로도 이게 있을까 과연. 하나님 이거 그 다음에 우리 나라만의 문제가 아니고 세계적으로도 지금 미국도 조금 내가 볼 때 좀 이상해요. 어. 그냥 관세를 적당하게 받지. 지금 미국도요 막 이게 너무 관세를 높여 올려놓으니까 물건값이 너무 뛰니까 다 사직해가지고 지금 미국에 화장지 구하기도 지금 힘들고요. 뭐 달걀 구하기도 힘들고 막 너무 막 올라가지고 이게 가지고 지금 미국도 굉장히 경제가 어렵고요. 불란서는요 화장도 안 는데 지금 여자들이 화장품 살 돈도 아끼느라 샤워도 뭐, 뭐, 뭐 물도 안 들인대. 물도 왜? 물 들이는 돈도 아까워서. 그게 불란서래. 이게 지금 세계적으로 이렇게 어려우니 그래도 우리나라는 물은 다 들이잖아요. 그죠? 안 들여? 음. 아, 목사님 머리 색깔 보면 몰라요? 어. 그래도 우리는 굉장히 나음. 지금 일본도요 쌀값이 막 뛰기 시작해가지고요 한국에 와서 쌀을 사간대. 여행 와가지고. 세상에 지금 전 세계가 이게 잘 사는 나라들도 더 난리. 그래도 우리나라는 다행인데 하나님 진짜 이 나라가 정말 하나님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자, 이십오 절로 넘어갑니다. 허다한 무리가 함께 갈새. 허다한 무리가 예수님과 함께 갑니다. 저게 예수님 팬이요, 예수님 제자요.
그냥 예수님 따라다니는 팬이요, 예수님 제자요. 팬이요? 응. 여러분은 뭐요? <laughs> 근데 그, 그 제자라고 하는 게 만만치가 않네. 예, 그 다음 절 가보세요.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 아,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다 버려야 되는구나. 그런데 제가 누누이 하는 말이지만 버렸다고 버려진 게 아닙니다. 버리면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주님은 몇 배로 복을 더 준다고 그랬어? 백 배로. 나를 위하여 부모나 형제나 처자식 전토 버린 자는 땅에서도 몇 배나 받고 백 배나 받고. 왜 그런 왜 그런 그 축복이 올까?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 주님의 스타일이 주님의 스타일이 주님을 따르는 자로 하여금 손해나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죠. 성경을 다 뒤져봐서 진짜 믿음으로 살고 버리고 살고 헌신하고 살아서 잘못된 사람 있나 보세요. 다 잘 돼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그렇게 잘 되시기를 바래요. 주님을 안 따르고 잘 된 사람도 있어. 근데 그거는 자기가 잘 된 거고, 그건 롯같이, 롯도 잘 됐잖아. 근데 아브라함같이, 롯하고 아브라함은 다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아브라함같이 잘 돼야 되겠어? 롯같이 잘 돼야 되겠어? 그렇죠. 삭개오같이 잘 돼야 되겠어? 부자같이 잘 돼야 되겠어? 그렇지. 그러니까 똑같이 잘 된다고 차원이 다르다니까. 예. 그 다음 절 가보세요. 아참, 시작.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아, 그러니까 진짜로 여러분이 뭐랄까 주님의 제자가 되려면 뭐를 지고 가야 돼? 십자가를 지고. 근데 감사하게도 십자가가 예수님의 십자가만은 아니요. 십자가는 십자가인데 예수님의 십자가는 죽는 십자가고, 바울의 십자가는 복음 전하는 십자가고, 우리 십자가는 다행히 그 정도 수준은 아니요. 그제? 그죠? 여러분 십자가는 뭐예요? 그냥 그냥 오늘 이 새벽 예배 나오는 게 십자가야. 죽으랴? 여러분 보고 주님이 죽으랴? 그 정도로 세게 얘기 안 하실 것 같은데. 예? 예. 아, 그런데 아, 그래서 이게 참 좁은 길이구나. 그래서 주님을 따르는 길이 참 좁은 길이구나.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 가진 것이 준공하기에까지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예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가로되 이 사람이 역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뭐랄까 이렇게 예산이랄까 견적이랄까, 우리가 뭐 하든지 이거 갖고 저걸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어느 정도 다 이게 나오죠, 그죠? 예. 그런데 지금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은 가만히 보면은 이제 좋은 게 뭐냐면은 좋은 게 뭐냐면은 예측을 이렇게 할 때 지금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욕심을 버리라는 거예요. 뭘 버려라? 삼십삼 절로 한번 가보세요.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 모든 뭐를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자기를 부인해야 되고 부모 형제를 내려놔야 되고 십자가를 져야 되고 그 다음에 소유까지 뭐 해야 된다? 버려야 된다. 자, 저게 어떻게 보면은 주님이 우리 걸 다 뺏어가려고 그러나 잘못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는데 지금 그 말이 아니고, 왜 저 말대로 하면 잘 되냐면 사람이 망하는 이유의 원인을 전부 추적해 보면 딱 한 단어로 욕심이에요. 사람이 다 망했다 그러면 그 안에 뭐가 들어갔다? 욕심이 들어갔다. 망했다 그러면 욕심이 들어갔다. 이렇게 반응해 보세요. 망했다. 욕심이 들어가면 그렇지 그렇지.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을 가보세요. 야고보서 일 장 시작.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런데 이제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 욕심이 들어간 사람은 본인이 욕심이 있다는 걸 되게 인지를 해요, 못해요? 잘 못해. 그냥 자기는 당연한 줄 알아. 그래서 누가복음에 나오는 부자 네 명이 내가 잘못 살고 있다, 내가 잘못했다고 느낀 사람이 없어요. 하나만 말을 그렇게 하잖아. 내가 혹 남의 걸 토색한 거 있으면 내면아. 삭개오만 얘기하지 다른 세 명은 자기가 뭘 잘못했냐는 거예요. 자기는 축복 속에 그냥 잘 살았다는 것뿐이요. 그냥 잘못을 몰라. 세상 사람도 잘못을 알아, 몰라? 몰라. 그냥 그렇게 사는 것이 당연히 자기식으로만 생각하니까. 그런데 자기가 잘못했다는 걸 이제 어디서 알아? 욕심 때문에 뭐 하는 거 보면, 망하는 걸 보면 알아. 아, 내가 뭘 냈구나. 욕심을 냈구나. 내가 욕심을 냈구나. 그 제가 이 말을 가만히 이렇게 묵상하다가 되돌려 보니까 진짜 우리 교회에 감사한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해마다 새신자가 일 년에 이천 명 이쪽 저쪽 들어왔어. 이천에서 이천오백 명씩. 예. 그런데 그러면 일, 사 년이 지나면 만 명 온 거잖아. 그죠? 그런데 교회는 똑같아. 왜냐하면 한계가 오니까 더 이상 와도 어떻게 수용이 안 돼. 계속 흘러 넘치고 흘러 넘치고. 그래서 이건 아니다 해가지고 성전을 더 크게 지어야 된다 해가지고 복용동 부지를 한 거잖아요. 거기로 이제 성전을 크게 지려고. 근데 하나님이 허락을 안 해. 허락을.
허락을 지라고 허락을 안 해. 예, 가지고 제가 건축위원장님 보고 아니 그냥 설계도 아무렇게나 하나 그려놔봐. 나중에 바꾸면 되잖아. 그것도 안 돼. 안 돼. 아, 그래도 코로나가 딱 터지니까 아, 교회, 교회당을 크게 지면 안 되겠구나. 그래가지고 그냥 거기서 멈춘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종성전으로 옮겨놨는데 만약에 그거를 시작을 했으면 저게 끝까지 갈 수 있었을까? 내가 볼 때 가다가 멈추지 않았을까? 제가 추측컨대. 왜냐하면 땅이 만 오천 평인데 거기다가 건축을 하면은 몇만 평을 지어야 되는데 뭐 말인지는 알아듣는 건지 지금 이 시대에 그게 과연 가능했을까? 야, 그러니까 뭐, 뭐 하기 잘했다. 어? 이게 가다가 멈추기 잘한 거 아닌가? 요, 요, 요 구절이, 요 구절이. 그러니까 제가 확실한 건 뭐는 안 낸 거는 확실이야. 그지? 아, 잔소리 말고 지어. 하나님이 땅 줄 때는 지라고 주지. 이렇게 가지고 계속 밀어붙였으면, 예. 야, 이것도 진짜, 이것도 진짜 하나님의 역사 아닌가. 그러면 오늘 여러분의 삶을 한번 뒤돌아보라 그 말이죠. 내가 뭔가 이렇게 가다가 이게 잘 되면은 괜찮아요. 근데 뭔가 이게 잘못되면 내가 혹시 뭐 낸 거 아닌가, 욕심 낸 거 아닌가 돌아보자. 그러니까 뭐든지 하기 전에 뭐 하고 하자? 기도하고 하자. 왜냐하면 이게 될지 안 될지 내가 알아 몰라. 모르지. 하나님은 그렇지. 그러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증세가 나타나게 한다니까. 하나님이 뭔가 증후군이 뜨게 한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이 확실하면 가. 그러면 열매도 확실해. 근데 하나님이 막으면 뭐, 뭐 피우지 말고 고집 피우지 말고 그냥 스탑하면 더 하나님이 좋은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또 아셔야 될 게 뭐냐면, 항상 제가 이제 젊었을 때는 이런 생각을 안 했는데 저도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나중을 생각을 해봐야 돼. 무슨 말이냐면은 그거를 더해서 뭐 하려고 그러냐. 예를 들어서 젊을 때는 막 벌고 막 좋아. 그런데 나이가 많은데 막 벌고 더 벌어서 뭐 할래? 그렇게 한번 얘기해 줘봐. 시작. 먹고 살면 되지. 더 벌어서 뭐 할래? 아니요, 지금도 거기에 빠진 노인네들이 한두 명이 아니요. 아니, 물론 어느 면에서는 좋을 수도 있어. 그런데 이게 뭘 못하면, 이게 감당을 못하면, 아, 이거 내가 뭐 낸 거구나, 욕심을 낸 거구나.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일 절로 넘어가 보세요.
또 어느 임금이 다른 임금과 이제 뭐 하러 갈 때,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우리는 일만이요, 저쪽은 이만이요. 자, 싸웠을 때 이기겠냐 지는 게 뭐가 나와? 이게 견적이 딱 나오잖아. 그, 그 다음에 예, 만약에 지게 생기면 지게 생기면 멀리 있을 동안에 빨리 사신을 보내서 뭐를 해라? 화친을 청하지. 우리 뭐 하지 말자, 싸우지 말자. 그리고 뭐 하자? 합의하자. 그러니까 이기게 생기면 뭐 하고 싸우고, 지게 생기면 저것도 지혜 아니요? 예, 저것도. 예. 그러니까 푸틴은 백 퍼센트 뭐 할 줄 알았어. 어, 그런데 해보니까 이게 만만치 않은 거야 이게. 그래서 항상 푸틴은 생각할 때 쳐들어가면 그냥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만 붙는 줄 알았어. 거기에 모든 나라들이 달라붙을. 진짜 푸틴은요, 감사해야 되는 것 가운데 하나가 우리나라가 멀리 있어서 감사해야 돼. 만약에 우리나라가 거기 있었으면요, 지금 쓰는 무기나 우리나라 거 갖고 갔으면 저거 벌써 아작났어, 내가 볼 때. 근데 우리나라는 여기서 개입하기가 이게 명분이 안 서서 참 안 해서 그러지. 그러니까 지금 폴란드나 이런 그 유럽 나라들이 전부 욕심내는 무기가 다 어디 거요? 대한민국 거요. 예, 지금도 막 사가지만 앞으로도 막 많이 사갈 거요. 어디가 대박나게 생겼어? 대한민국이. 할렐루야. 근데 저는 아 이거 참, 물론 뭐 세상사가 맘대로 되겠냐마는 러시아하고 경계한 나라가 열여섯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열여섯 개하고 러시아가 붙어 있어. 우리나라는 딸랑 어디하고 붙어 있어? 북한하고. <laughs> 북한하고 삼팔선으로 붙어 있고 러시아는 열여섯 개. 그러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쳐들어갔잖아, 그죠? 그러면 열여섯 개 나라가 러시아 쳐들어가면 돼, 안 돼? 에? 돼, 안 돼? 눈은 눈으로, 입은 입으로. 그러니까 네가 쳐들어왔으니까 우리도 뭐 한다? 쳐들어간다. 열여섯 개가 쳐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러시아가? 에? 내가 볼 때 한 나라도 저렇게 힘드니 열여섯 개가 쳐들어오면은 감당이 되겠습니까? 러시아는 완전히 무너지죠. 그러면 이제 무너지기 전에 뭐를 쓸 거예요? 핵폭탄을 쓴다고 그러겠지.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다가 부탁을 해가지고 핵을 좀 갖다 놓고 쏘면 우리도 쏠 거야. 이러면 안 좋은 것 같지만 내가 볼 때 왜 좋으냐? 러시아는 빨리 나뉘어야 돼요.
러시아는 나뉘어야 쳐들어가는데 신경 안 쓰고 잘 사는데 신경 씁니다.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쳐들어가는데 신경을 쓰냐고. 뭐 하는데 신경 써야지. 그런데 신기하게 러시아, 중국, 북한 이런 데만 다 어디다 신경을 써? 쳐들어가는 데만 신경을 써. 아, 이 독재 정권, 공산 정권들만 쳐들어가려고 하고, 민주 나라들은 다 지금 뭐 쳐들어가기는 개뿔 뭘 쳐들어가. 지금 빨리빨리 뭐, 뭐만 하면 되지. 잘 사는 데다. 이게 벌써 그냥 색깔이 확 드러나지 않아? 그러니 공산주의 해야 되겠어, 민주주의 해야 되겠어? 예. 그런데 그 공산주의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내려놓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내려놓지를 않. 자기 소유를 버려야 되는데. 예. 그 다음에 삼십사 절로 갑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이 만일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어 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다. 소금의 맛은 뭔 맛이요? 짠맛이요. 여러분, 단맛이 맛있어, 짠맛이 맛있어? 에? 뭐라고 그랬어 지금? 단맛이 맛있어, 짠맛이 맛있어? 에? 뭐라고 그래요? <laughs> 여러분, 그러면 음식 요리할 때 설탕 넣어, 소금 넣어? 아니, 아까 뭔 맛이 더 맛있다고 그랬어? 단맛이. 그러면 뭐 집어넣어야 돼? 소금 집어넣어야지. 아니, 저 설탕 집어넣어야지. 왜 소금을 집어넣어? 단맛이. 어. 단맛 중에 소금보다 하여튼 제일 맛있는 거 일 등이 뭐예요? 모르네? 꿀! 뭔 맛? 꿀맛이라. 제일 맛있는 걸 뭔 맛이라고 그래? 꿀맛. 꿀이 뭐예? 달아. 꿀맛. 그렇지? 예. 제일 좋은 나라 가면 뿅 가면 어디 간다고 그러고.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그것도 바뀌어야 돼. 홍콩 가지 말고 한국 와라, 이 사람들아. <laughs> 한국이 제일 좋은 나라다. 음. 그런데 이 소금이 짠맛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아무리 설탕을 넣어서 달아도 짠, 싱거우면은 맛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소금을 넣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 소금이 좋은 게 뭐냐면 소금이 부패하는 걸 막아주는 아주 그, 그 뭐랄까 이 염증을 막아주는 아주 좋은 그 재료가 소금이에요. 소금, 소금. 그래서 제가 어, 오늘 아침에 일어나셔서 양치하고 각을 했어요, 안 했어요? 자, 하신 분 손 들어봐. 어. 자, 안 하신 분들은 빨리 천 원 발전기금을 내세요. 꼭 하세요.
꼭 하세요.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에, 각을 하고 양치하고 그리고 아침에 꼭 일어나자마자 이거 계속 하면요, 내가 볼 때 여러분 건강에, 치아 건강도 그러고 몸 건강에도 너무 좋아질 것 같아서 그래. 이것도 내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 아주 수십 년을 의사를 한 분이 강의를 그렇게 해서, 심지어는 이제 의사들이 강의할 때 이런 말도 갖다 붙이더라고. 사실은 이런 얘기를 하면 병원은 망합니다. 그러니까 절대 아침에 이빨 닦아야 돼, 안 닦아야 돼? 안 닦아야 돼. 입안에 뭐를 바글바글 넣어놔야 돼. 세균을. 그래야 어디 찾아와? 병원을. 예. 그러니까 <laughs> 옛날에는 이제 그런 유튜브가 없으니까 의사가 만나서 상담이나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의사들도 자기 비밀을 다 그렇게 밝히기 시작한 것 같아. 예. 그런데 이제 안타까운 건 그런 말을 사람들이 듣고 순종을 해, 안 해? 잘 안 해. 유일하게 순종하는 교회가 하나 있는데 그게 어디 교회예요? 음. <laughs> 그래서 저녁에 자기 전에도 꼭 뭐 하고? 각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면 꼭 뭐 하고? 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음식 바로 먹고 나면 뭐 하고? 양치질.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이제 이번 주에 나오거든요. 이번 주에 이제 요, 요, 요 치약 세트가 나와. 그럼 이제 주일날 이제 나눠드릴 텐데, 요거 딱 나눠주고 이제 제가 저를 만나면, 집사님 가방 열어봐. 거기 이게 세트가 안 들어 있으면 이제 벌금 또 얼마? 발전기금 내. 예, 그래서 루즈는 안 갖고 다니더라도 뭐는 갖고 다녀야 된다. 에? 예, 치약 세트는 갖고 다녀서 음식을 먹으면 바로 가서 뭐를 해자. 예, 그래서 우리 중문교인들은 그냥 구십 살, 백 살 가도 그냥 뭐가 튼튼하게 그냥 이빨이 그냥 예, 이빨이. 그래서 중문교회는 치과를 몇 살부터 가게 할까? 아흔다섯 살 때부터 가게 하자고. 어때요? 괜찮지? 그러지. 어차피 육십 대 가는 것보다 에? 구십 대 가는 게 낫잖아. 그러면 치과는 조금만 기다리면 어차피 오잖아. 몇 살에 와서 그러지? 그렇지, 아흔다섯 살에 와서 그러지. 예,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거 하나도 굉장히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그만할까? 그래, 내일 새벽에 합시다. 그러면 음, 여기 좋은 얘기가 있는데 내일 새벽에 기대하시라. 자, 두 손을 가슴에 딱 얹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을 꼭 하세요. 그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막 귀로도 들려오지만 묵상 속에서 나오거든. 하나님 말씀이 묵상하다 보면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와요. 예, 생각으로 마음으로. 그러니까 묵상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 아, 내가 뭔 일을 할 때 예측이 정확했는가, 예, 저걸 내가 완성할 수 있었는가 없었는가, 왜 완성할 수 없는 걸 내가 했던가, 아, 욕심이 들어간 건 아닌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묵상을 해보자는 거죠. 네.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내가 이 만으로 이 만을 이길 수 있었는가 없었는가, 왜 그걸 내가 예측을 못했을까, 이게 그러면 틀림없이 모든 데는 욕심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 주님 뭐라고 그랬어요? 다 내려놔라. 자기를 부인해라. 자기 십자가를 지라. 아, 이 말을 내가 순종을 못한 건 아닌가, 이렇게 자꾸 돌아보자는 거죠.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마지막 주님 한번 부르고 몇 분 같이 기도하십니다. 주여.